어느덧 팔월 하순을 앞두고 있지만 더위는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폭염 경보 지역이 세종과 아산으로도 확대됐고요. 한낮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 오른 곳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높게 오르면서 대기가 무척 불안정한데요. 때문에 곳곳에서 갑작스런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은 소나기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구름 많은 가운데 세종과 충남 서해안, 북부 내륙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지역별 편차는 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대전이 이십육 도, 세종은 이십오 도로 열대야가 이어지겠고, 한낮에는 대전과 금산이 삼십삼 도, 세종은 삼십사 도까지 올라 오늘만큼 무덥겠습니다. 서산과 태안의 아침 기온 이십육 도, 한낮에 아산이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천의 아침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시작해 한낮에는 부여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더위가 물러난다는 절기상 처서가 지나도 폭염과 열대야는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